안녕하세요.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보다 더 날씨가 포근한 봄 날씨가 될 것으로 어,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여러 가지 그 뉴스가 많은데 가장 큰 것이 역시 그, 어, 광명시흥을 중심으로 한 부동산 엘에이치공사의 부동산 투기 문제가 가장 큰 이슈로 지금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오늘 뉴스를, 어, 제 발표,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시면서, 어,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정근의 쏙쏙경제, 귀에 쏙쏙 들어가도록 경제기사를 쉽게 해설해드리는 명품 시사해설 정책, 실물, 금융, 세계경제 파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알림을 눌러두시면은 제가 업로드할 때마다, 어, 쉽게 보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첫 번째 뉴스가 기축통화국을 빼면은 한국 채무 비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육 위에 해당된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조세재정연구원 자료인데요. 이스라엘이 일 위, 멕시코, 폴란드, 한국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이, 어, 비기축통화국 중에서 육 위라고 했는데 여기 비율을 사십일 점 구 퍼센트라고 돼 있어요. 예, 지디피 대비 사십일 점 구 퍼센트면 굉장히 낮은 거, 금년에 벌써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 수준이고요. 요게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자료인데, 어, 우리는 또 우리만의 국가 채무를 가지고 어, 사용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와 같은 국가 채무를 사용하는 나라가 많지 않거든요. 우리나라 국가 채무는 우리나라만 갖고 있는 국가 재정법이라는 것에 의해서 만드는 거고, 다른 나라는 아이엠에프의 재정통계 매뉴얼로 좀 더 넓은 의미의 국가 부채라는 개념을 쓰기 때문에 지금 이 보도마저도 우리나라의 국가 채무의 과도한 국가 채무를 적게 계상하고 있는 그런, 어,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두 번째 뉴스가 이제 최저임금 인상의 역설이라고 그래서 작년에 최저임, 최저임금을 못 받은 근로자가 삼백십구만 명으로 역대 두 번째로 많다, 그런 얘기고요. 뭐 이천일 년 이후에 최저임금 인상률이, 어, 특히 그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십팔 년 십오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십오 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아, 최저임금 미만 비율이 오히려 더 최저임금을 올렸더니 이천십팔 년에 십오 점 오 퍼센트, 작년 십오 점 육 퍼센트로 삼백십구만 명이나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오히려 임금을 올리니까, 최저임금을 올리니까, 어, 더 이제 그 새로운 취업 기회가 박탈되어서 알바로 일을 해, 해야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기면서, 어, 오히려 최저임금을 못 받는 근로자가 삼백십구만 명으로 역대 두 번째로 크게 증가했는데, 우리나라 최저임금의 순위가 비중이 얼마나 높으냐면, 임금이라는 게 각 나라마다 그 경제 여건에 따라서 또 경제 발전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대개 비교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중, 그 나라의 중위 임금, 가운데 임금에 대비해서 최저임금 비중이 얼마냐 이렇게 보는데, 어, 지세븐 국가 중에서 중위 지세븐 국가와 비교를 해봤는 건데요. 중위 임금 대비, 그러니까 임금 전체를, 어, 쭉 줄을 채워서 가운데 임금을 중위 임금이라고 합니다. 이 평균 임금과는 약간 다른 개념이고, 그냥 가운데, 가장 가운데 임금이 중위 임금인데, 이 중위 임금 대비 최저임금 비, 비율이 육십이 점 사 퍼센트로 한국이, 어, 어떤 지세븐 국가보다도 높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특히 미국은, 어, 중임금 대비 최저임금 비중이 삼십 점 칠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어, 참고로 미국의 이번에 그 바이든이 미국의 최저임금이 달러, 시간당, 어, 칠 점 이오 달러거든요. 그게 한국보다 적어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십오 달러까지 올리겠다고 공약을 해, 했다가 이번에 결국은 상하 양원에 통과가 안 됐습니다. 너무 높으면 실업자가 증가한다. 미국에서 그런 우려 때문에 역시 그것이, 어, 통과가 안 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오 인 미만 사업장은 특히 삼십육 퍼센트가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고 있다. 그런 이제 보도가 나왔고요. 그래서 최저임금의 역설로 오히려 사각지대 근로자가 더 늘어났다. 이거는 뭐 일단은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사람은 최저임금이 올라가는 게 임금이 올라가도 좋겠지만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기 때문에, 일자리가 없는 경우는 최저임금의 문제가 아니죠. 당장 뭘 좀 벌어야 하기 때문에, 어, 그러다 보니까 사각지대 근로자가 되는 거죠. 당장 뭐 알바를 한다든지, 당장 뭐, 어, 일을 해서 뭐 그냥 하루하루 먹고 살아야 하는 임시직, 일용직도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지금 그런 근로자들 경우에는 최저임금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최저임금의 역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최저임금의 역설, 어, 오히려 사각지대 근로자가 더 늘어나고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한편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대기업의 경우에는, 어, 고임금에다가 과도한 기업 규제, 높은 법인세 이런 것 때문에 투자 환경이 악화되면서 올해 십칠 퍼센트가, 오백 대 기업 십칠 퍼센트가 상반기 채용 제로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일자리 없는 청년들의, 청년들의 삼분의 일이 일자리가 없는데요. 어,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는 청년들이 정말 굉장히 그 어려운 고용 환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용 한파가 더 혹독해졌는데도 여전히 친노조 정책에 매달리고 있는 여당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당은 왜 이렇게 일반적인 노, 노조라고 하는 것이 노조원이 한 이백삼십만 명 정도 됩니다. 한노총 백만 명, 민노총 백삼십만 명 정도인데 전체 피용자, 자영업자 한 육백만 명 빼고 전체 피용자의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전체 노동자를 보지 않고 그 노조원에만 쳐다보고 있다. 이 여당이. 뭐 <laughs> 아무, 아무래도 뭐, 어, 집권 과정에서, 어, 민노총에, 어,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것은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고, 또 민노총이 그런 그 청구서를 내밀고 내밀었다 하는 것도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고용 한파가 더 혹독해졌는데도 여전히 노조에만 매달리고 있다. 그런 얘기, 안타까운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노조에 매달리고 있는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지난번에 친노조 법안들을 대거 통과시킨 것이죠. 그중에서 가장, 가장 치명적인 것이 우리 기업 투자 환경이 가장 치명, 투자 환경, 그리고 결과적으로 일자리 창출에 가장 치명적이었던 것이 해고자, 실업자도 노조원이 될 수 있다. 유급 노조원이 되고 사업장을 전개해서 파업하는 것도 합법이다. 이런 법안이 노동조합 개정안이 통과된 것. 이것이 굉장히 지금 앞으로 핵폭탄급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에서 우리나라 굉장히 해고시키기가 어려운 여건인데도 해고 대해서 기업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는 해고자, 그 다음에 불특정 다수의 실업자, 이것이 큰 문제인데 그냥 아무나 실업자가 노조원이 될 수는 없을 거예요. 노동운동 관계를, 노동운동과 관련이 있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만 되겠죠. 결과적으로 외부 노동운동가들이 유급 노조원으로 들어가서 어, 사업장을 증가하고 파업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앞으로 이제 가시화, 이 법이 시행되면, 이 법이 통과됐으니까 몇 개월간의 그 유예기간 거쳐 시행이 될 텐데, 시행되면은 그야말로 우리나라 노사관계 핵폭탄급이, 핵폭탄이 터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더 일자리가 없어지겠죠. 더 일자리가 없어지는데 그런 대기업의 채용 절벽을 무너뜨리고 절벽을 완화하기 위해서 노동시장 유연화가 시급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유연화를 더 경직화시키는 것은 취업을 할 수 없는 그런 근로자, 노동자들을 대부분을 쳐다보는 게 아니고 이미 취업돼 있는 노조원들만, 취업돼 있는 노조원들은 노동시장이 경직돼서 해고도 어렵고 정년도 연장되고 임금도 성과급 안 하고 연공급으로 올라가고 그러면 더욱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취업을 못하고, 못하고 있는 청년들 이런 걸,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노동시장 유연화가 중, 중요하다. 그것은 과거에도 영국의 대처라든지 미국의 레이건이라든지 혹은 독일의 슈뢰더가 이런 그런 계획을 통해서, 어, 영국병을 치유하고, 어, 미국이나 독일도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마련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반대로 지금 가고 이, 이, 있고, 그 최대 피해자가 일자리를 얻으려고 하는 청년들이다. 청년의 체감 실업률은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선 지가 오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 이렇게 되면 청년들이 완전히 잃어버린 세대로 갈, 것, 갈 것으로 두렵습니다. 저도 어, 심층분석에서 그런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어, 이 청년들을 오늘날 이 코로나 시대, 이 지금 사, 사회에 나오는 청년들을 잃어버린 세대로 만들 수는 없지 않느냐 하는, 어, 칼럼이 실렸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뉴스가 이번에 감사 선임의 삼 퍼센트를 대주주가 아무리 지분을 많이 갖고 있어도 삼 퍼센트밖에 의결권 행사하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친인척 간의 경영권 분쟁이 전운이 감돌고 있다. 지금 주주, 주총 시즌을 맞이해서 친인척 간의 표대결로, 왜냐하면 삼 퍼센트밖에 행사하지 못하니까 그전에 예컨대, 어, 대주주와 친인척 간에 각각 한 뭐 대주, 가장 큰 대주주가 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갖고 있어도 삼 퍼센트밖에 의결권 행사하지 못하니까 그보다 적었던 친인척들이 이제 더 이제 경영권을 장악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기 때문에 더욱 이제 왜냐면 똑같이 이제 삼 퍼센트, 예컨대 가장 대주주가 뭐 한 팔 퍼센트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한 육 퍼센트 갖고 있고 또 그 다음 친인척이 한 뭐 삼 퍼센트 갖고 있다 그러면 이제 똑같이 삼 퍼센트니까 똑같이 경영, 경영권 쟁탈 전열에 똑같은 <laughs> 이제 출발선상에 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운이 감돌고 있다. 다가오는 주총에 전운이 감돌고 있다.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어, 해외에서는 주주 제한이 어려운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대주주, 특히 그 기업들 옥죄기만 강화되고 있는데 미국은 지분 일 퍼센트를 일 년 이상 보유해야만이 소수 주주 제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얼-, 본래 육 개월이었는데 지난해 중반에 육 개월에서 일 년으로 바꿨습니다. 워낙 경영 안정성이, 어, 해친, 경영 안정성 해친다고 그래서. 근데 우리는 이게 지금 언론 보도에서 <laughs> 매경에서 정확한 지적을 못했는데 이번에 우리나라도 육 개월이었는데 이번에 상법 개정안에서, 상법 개-, 개정안에서 즉시 할 수 있도록 바꿨어요. 물론 거꾸로 즉시인데 주식을 사고 나면 그 처리하는 기간이 한 삼 일 걸리기 때문에 주식 취득 후 삼 일, 삼 일만 지나면은 소수 주주권을 행사할 수가 있도록 상법을 개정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기업에서 그것에 대응할 만한 누가 내 우리 주식을 샀는지를 삼 퍼센트 이상 샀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응할 시간이 없어서 경영 불안정성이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상-, 사전에 정보를 알 수가 없는 부담이 지금 상장사 육십 퍼센트가 하소연하고 있다, 이런, 어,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 금융에서 간편결, 간편결제 서비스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간편결제 서비스가 지금 지난 상반기 하루에, 하루에 약 칠백삼십만 명이 사용을 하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이천백삼십구억 원이 간편결제를 이용했다. 그래서 전통적인 금융권의 결제보다는 예컨대 우리가 뭐, 어, 네이버페이, 삼성페이, 뭐 카카오페이 같은 그런 감-, 전통적으로 금융회사에 소속되어 있지 않던 빅테크 기업들의 간편결제가 이렇게 폭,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더라도 뭐 사백만 건이었던 것 지금은 칠백삼십만 건, 이천십팔 년 하더라도 천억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 이억 천삼백억 구십억까지 하루 이용, 어, 결제액이 증가했으니까 거의, 어, 이 년 전에 비해서 두 배씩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 간편결제 서비스를 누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이제 안정적으로, 어, 금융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쪽으로 가져가려면은, 어, 이걸 안정적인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문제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데, 이 관리 감독을 두고 여전히 아직까지도 한국은행과 금융위원회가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안을 두고 삽바싸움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제 중앙은행에 제가 이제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본래 출발이 지급결제에서 온 거거든요. 가-, 옛날에, 옛날에는 지금처럼 중앙 센트럴이 아닌 센트럴 뱅킹이 아니고 프리 뱅킹이라는 시대가 있었어요. 각 은행들이 자유롭게, 어, 자기 돈도 발행하고 금융을 하던 때인데, 그게 이제 초기에 그랬죠. 초기에 그러다가 천팔백 년대 뭐 초반만 해도 그렇게 했었어요. 그때 이제 그렇게 그런 혼란기를 거치면서 지급 결제하는데 그래도 누군가 중앙에서, 어, 결제를 총괄하고 결제를 정리 청산하는 데 있어요. 그걸 청산소라고 그랬어요. Clearing house라고 그랬어요. 그 청산소가 점점 커지면서 역할이 커지고 하면서 중앙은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프리 뱅킹에서 센트럴 뱅킹으로 바뀐 거죠. 프리 뱅킹 시대에 그 청산소가 clearing house가 중앙은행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중앙은행은 항상 기반이, 기본이 되는 것이 지급결제 업무예요. 여기에다 돈을 좀 더, 어, 많이 공급하고 덜 공급하고 하면서 통화정책을 수행하는 건데, 여기에 지금 금융위원회가 이거는 전통적으로 금융회사가 아, 아니기 때문에 금융회사가 아닌 빅테크 기업들이 지급결제니까 우리가 관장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서고 있어서 지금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히 금융의 고유 기능을 생각하면은 지금 새롭게 그러니까 빅테크의 지급결제 업무, 앞으로 이제 빅테크는 지급결제뿐이 아니고 지금 네이버도 지금 뭐 예금도 하고 대출도 하고 다 지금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이제 뭐 해외에서 전부 중국의 심지어는 어 앤트 파이낸셜, 알리바바 그룹 앤트 파이낸셜도 은행, 증권보험, 카드, 신용정보까지 다 하고 있거든요. 미국도 마찬가지로 다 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빅테크 기업들은 다 금융을 이제 지급결제뿐만 아니라 금융을 전체적으로 하게 될 텐데, 이런 경우에 이 빅테크 기업들의 금융 부분을 누가 어떻게 관리 감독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어, 중요한 이슈로 대두가 될 것이 저, 자명한데, 지금 벌써 이제 지급 결제를 두고 한, 한국은행과 금융위원회 간에 이런, 어, 삽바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해서 본래 금융은 금융의 본질을 보면서 문제를 접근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이걸 뭐 그냥, 어, 우리 한 명 더 내려보낼 수 있는, 어, 하부, 어, 기관 하나 가진다 이런 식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우리 한국에도, 한국에도 옛날에 엄교환소라는 게 있었는데 그것이 점점 이제 디지털 금융으로 바뀌면서 금융결제원으로 바뀌었죠. 엄교환소는 당연히 한국은행, 전국 한국은행, 어, 지점에서 다 그 지역에 엄교환을 하고 서울은 서울대로 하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다가 금융결제원으로 바뀌었는데 그 금융결제원 원장은 당연히 한국은행에서 지급결제를 오래 해오던 전문가가 나갔었는데 자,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금융위원회에서 사람을 내려보냈습니다. 금, 금융결제원장. 결과적으로 지금 이게 우리나라 공무원들의 정말 막 어떻게 근질해 할래야 근질할 수 없는 낙하산 인사를 갈 수 있는 기관 하나 더 거느리려고 하는 행태의 싸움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 이 문제 굉장히 큰 문제, 뭐 어떻게 금융문제 좀 주-, 중요한 문제인데 역시 그 <clears throat> 정말 고리타분한 낙하산 인사 문제와 관련이 있어서 심지어는, 어, 윤희숙 의원이, 어, 앞으로 더 이상 낙하산을 인사를 안 하겠다 하는 각서를, 어, 사인을 해서 내라고 했더니 뭐 아직 소식이 없다 그런 얘기 나오는데, 이게 뭐 그런, 그렇게 문제를 접근하면 이걸, 이걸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양대 기관의 힘싸움으로 혹은, 어, 자리 한 자리 싸움으로만 보면 안 되고요. 금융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걸 좀 더 알고 접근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아, 이번에 이제 그 드디어 유월 삼십일에 얼마 전 통과된 금융, 작년 십이월 구일에 통과됐죠. 십이월 구일에 통과된 금융복합감독법이라는 것이 시행이 되는데, 이것이 뭐냐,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자산 오조 원 이상을, 어, 가지고 있는 기업이, 운영하고 가지고 있는 기업이 금융회사를 두 개 이상 운-, 가지고 있을 때, 예컨대 뭐, 어, 금융투자업이나 여수신업이나 보험 같은 거 두 개 이상 가지고 있을 때는 금융당국의 감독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이 이제 금융, 어, 복합, 금융복합감독법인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은 상법이나 공정거래법 굉장히 많은 규제와 감독을 받는데 불-, 추가적으로 지금 추가적으로 이렇게, 어, 금융회사를 두 개 이상 그 계열사를 가지고 있으면은 금융당국의 감독도 받아야 한다 하는 것이 금융복합감독법인데, 이번 유월 삼십일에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 대상되는 데가 여섯 개인데 현재 삼성, 한화, 미래에셋, 교보, 디비 등 여섯 개입니다. 어, 근데 그 주로 이제 그런 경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어, 자본 적정성이라고 그래서 계열사 간에 이제 계열사의 그런 위험성을 다 고려해가지고 적정한 자본을 보유해야 한다고 하는 자본 적정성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할, 미만일 경우에는 경영 개선 계획을 제출해야 되고요. 오십억 이상 내부 거래 시에는 금융회사 이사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뭐 이런 등등의 그 또 이제 그 겹 규제가 씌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생명이 위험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지분을 갖고 있으면은 적정한 자본을 보유해야 되고 뭐 등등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금융회사가, 어, 비우량한 계열사의 지분을 많이 갖고 있으면 금융회사가 위험해질 가능성도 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것이 그 아까 앞에서 본 몇 개, 그 여섯 개 그룹 대기업 집단의 경우에는, 음, 좀 무리하다는 게 굉장히 많이, 어, 얘기가 나왔었고요. 심지어는 이것이 그래서, 어, 지금의 금융복합기업 집단 감독법이라 좀 이름이 복잡한데 처음에는 심지어는 그래서 금융기업들이 일정 부분 이상의 비금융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으면 강제 매각해야 한다는 조항까지 포함되었다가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있다고 제기되면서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 그것이 이제 논란이 되면 그, 그 부분은 빠지고 이제는, 어, 이, 이 정도로 이제 좀 줄어든 것이 이것이 이제 경영 계획, 어, 경영, 경영 개선 계획을 제출한다든지 혹은 뭐 오십억 이상 내부 거래하면 금융회사 이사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어, 시행령이 유월 삼십일부터 이 법이 이제 시행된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금융복합집단기업에서 카카오와 네이버는 빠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카카오 네이버는 뭐, 어, 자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증권 금융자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해서 지금 카카오 네이버가 지금 우리나라에 아까도 좀, 좀 전에 그 관할권을 두고 싸우고 있는 걸 봤지만은 이제 새로운, 어, 빅테크 금융 그룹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 그건 빠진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와 관련해 또 한 가지 보면은 카카오의 운영비는 일반 은행들의 운영비의 십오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일반 은행들의 운영비가 여기 보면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누적 판매 관리비가 삼 분기 누적 판매 관리비가 이천이십 년에 예를 들면 케이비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조 칠천억 나왔고요. 신한은행도 이조 원 나왔는, 나왔고 우리은행도 이조 이천억. 그러니까 평균 이조 원 정도의 판매 관리비가 나오는 데 비해서 카카오뱅크는 천사백칠십일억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은행들의 판매 관리비가 열다섯 배나 많은 거죠. 왜냐하면 카카오뱅크는, 어, 물리적으로 점포라든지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어, 제가 우리 사실은 제가 한국금융 아이씨티 융합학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제가 학회를 창설하고 줄기차게 국회나, 어, 금융당국에 얘기하고 세미나도 하고 설득했던 것이 우리가 모바일 뱅킹으로 가야만이 금융산업의 경쟁력이 있다는 거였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제 모바일 시대인데 아무도 은행에 가질 않아요. 가는, 아무도 아니면 가는 사람이 너무 적어요. 한, 어, 분석하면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간다고 그래요. 나머지는 전부 다 모바일을 쓰는데 모바일은 점포가 필요 없는 거예요. 과거처럼 목 좋은데 엄청 큰 건물을 가지고 앉아서 고정비, 이렇게 고정비용을 내고 있으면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죠. 한국보다 큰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에도 저 캘리포니아에 아주 큰 그 모바일 뱅킹 캐피탈 원이 있는데 저희 학교에서 방문해서 인터뷰도 하고 둘러보기도 했는데 점포가 없어요. 본점 하나밖에 없습니다.
본점 하나 가지고 캘리포니아 전체 금융을 관장, 금융을 하기 때문에 미국의 육 대 은행으로 성장을 했어요. 앞으로 이제 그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그걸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반도체의 품귀가 지금 차량용 반도체만 부족한 게 아니고 스마트폰 반도체도 부족하다 하는 얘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스마트폰이 이제 이번 특히 이제 코로나 비대면 시대를 게-, 거치면서 이 각 분야에서, 어, 이 비대면, 어, 유통이라든지 뭐 등등 각 분야에서, 스-, 스-, 각 분야에서 스마트폰 수요가 폭증을 하면서 스마트폰의 에이피가, 어, 그 칩이 부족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 에이피 칩은 주로 이제 가장 많이 생산하는 데가 퀄컴인데 퀄컴의 주문을, 주문이 폭주해 가지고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다. 그래서 삼성, 애플이나 폰의 생산에 비상이 걸렸다. 심지어는 중저가 모델은 좀 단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몰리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반도체가 난립니다. 역시 그 사 차 산업혁명의 쌀이 반도체라고 하더니 정말 반도체가 이렇게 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제 그 에이피, 스-, 스마트폰 에이피 시장 점유율이 퀄컴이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에이피 생, 반도체의 부족 때문에 스마트폰 출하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금년 일월 달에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까 앞에 본 것처럼 주-, 중저가 제품을 생산하지 못할 정도로 이 반도체가 스마트폰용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생산을 못할 정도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퀄컴에 주문하면 팔 개월이 걸린다고 그래요. 자, 이 반도체는 주로 이제 스마트폰 생산업체가 있고요. 예컨대 뭐 삼성이나 샤오미나 오포나 이런 게 있죠. 거기서 이제 거기서 반도체를, 어, 퀄컴 같은 이런, 어, 주문을 합니다. 그걸 팹, fabless라고 하는 fabless. 반도체 설계회사에다가, 어, 주문합니다. 공장이 없다고 그래서 fabless라고 그래요. 설계회사인데 이 설계회사는 다시 파운드리 수탁 생산업체에다가 주문하게 되거든요. 세계 파운드리 시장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게 대만의 티에스엠씨, 삼, 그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대만의 유엠씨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주문해서 이제 생산하는데 지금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퀄컴에 아무리 주문을 해봤자 아까 삼십 퍼센트, 삼십 몇 프로를 점유하고 에이피 시장 삼십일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퀄컴에 아무리 주문을 해도 팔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반도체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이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며칠 전에 방송했습니다만 미국이 미국, 대만, 일본을 연결하는 반도체 동맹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 한국이 지금 고려되지 않고 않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서 굉장히 우려가 커지고 있다. 왜 한국을 포함 안 시키느냐? 한국은 반도체가 사 차 산업의 핵심인데 한국의, 한국이 지금, 어, 친중 노선을 보이면서 미국이 안심할 수 없다는 것이 미국의 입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이제 미-, 다음 달에 백악관에서 미일 정상회담이 열린다고 합니다. 미일 정상회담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과거에 제가 정상회담의 그 언론 보도를 보니까, 아, 조지 부시, 조지 부시 대통령은 일본보다 김대중 대통령을 먼저 면담을 했어요. 그 뒤로는 계속 이제 일본이 먼저 면담을 했습니다. 오바마도 일본이 먼저 면담하고 면담을 했고, 트럼프는 뭐 아베하고 친한 거는 말할 것도 없죠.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부터 아베가 트럼프가 제일 좋아하는 골프채, 일본, 일본산 최고 좋은 드라이버를 가지고 사저를 방문할 정도니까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두, 두 트럼프와 아베가 단짝이었고요. 이번에도 이제 일본 스가 수상이 다음 달에 미국 바이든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일 간의 이런 관계가 굉장히 우리가 사실은 본받을 만한, 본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나와 있지만 미일은 대규모 기동훈련을, 어, 곧 시작하는데 우리는 한미는 컴퓨터 시뮬레이션 한다는 얘기예요. 전쟁을 하는데 컴퓨터 시뮬레이션 한 병사가 전쟁을 잘 치를 수 있겠습니까? 그것마저도 국회에서 서른다섯 명 정도가 여당 의원들 법안을 내서 시뮬레이션도 하면 안 된다, 하지 말자 이런 법안까지 냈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북한의 핵위협이 정말 날로 증가하고 있는 속에서 이런 법안을 냈다는 국회의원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왜 냈는지 정말 저는 궁금한 사-, 실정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한미 간에는 오 년 만에 투 플러스 투 회담이라고 해서 외교장관과 국방장관 회담이 열리는데, 지금 이런 부분을 안보 문제, 그 다음에, 어, 지금 이게 그 기술 문제, 반도체라든지 이런 기술 문제 간에 굉장히 중요한 통상 문제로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투 플러스 투 회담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투 플러스 투 회담을 계기로 해서 이제 우리가 미중 간의 전략성 모호성, 미중 간에 우리가 중간에 있어 아주 모호하게 전략적 위치를 가지고 갔던 시대가 이제 끝나간다. 우리가 빨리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안보, 통상, 기술 전쟁, 미중 간에 벌어지고 있는 그런 데서 우리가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할 때가 되었다. 그런 얘기고요. 그거 덧붙여서 또 하나, 한중 간의 미중 사이의 한국의 선택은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끝나지 않은 미중 경-, 전략 경쟁 속에서 누구 편인가 선택을 강요받는 한국. 중국은 물론 포기 못할 시장이지만은 그러나 자유와 인권을 양보할 수 없는 길을 가치로 삼아야, 삼아서 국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어, 기사가 칼럼이 실렸고요. 또 한 가지 칼럼은 우리가 고종의 파천의 길을 되풀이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니냐. 고종 그 당시에 영국이 러시아의 남진을 막아준다고 했는데 그 당시에 국제정세를 전혀 잘 모르고 있던 고종이 아관 파천이라고 해서 러시아 대사관에 어, 피신을 가면서 결국 우리가 글로벌 정세를 읽지 못하고 영국과 일본이 손을 잡았죠. 미 영일 동맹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서 우리는 한마디로 몰락하는 쪽에 손을 잡게 되면 쪽으로 피신을 의탁하게 되면서 우리가 대한 그 당시에 어, 일제 식민지로 갔던 그런 고종의 파천의 길을 되풀이할 수 해서는 안 된다, 그런 기사가 어, 실렸습니다. 오늘 어, 정책 파트, 세계경제 파트는 이 정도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겠습니다. 어, 지금 뭐 지금 굉장히 글로벌 상황이, 특히 우리 동아시아의 상황이 굉장히 급박하게, 특히 미중 관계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바이든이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행보를 가시화하면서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우리 한국의 그 입장을 이제는 정말 확실히 해야 할 때다 하는 것이 어, 오늘의 중요한 뉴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 정책 실물 금융 파트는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있다가 어, 다시 이제 그 부동산, 증시, 암호화폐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